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게임 방송은 어디? 명장TV 명장의 예능 게임 방송에 오신 분들 환영합니다. 세상의 모든 게임을 도전한다. 명장의 군주온라인 시즌2 무자본 창술가편 115부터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컨텐츠는요, 바로 팬분들의 사랑 컨텐츠 되겠습니다. 팬분들이 워낙 많은 팬 레터와 팬 자금과 팬 아이템을 보내주셔서 지금 역참 택배 창고죠? 택배 저장소가 지금 미어 터집니다. 과연 어떤 선물을 주셨는지 한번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볼까요? 수신함 열람. 야, 운영자까지 저한테 조공을 바치고 있습니다. 술 한잔. 자꾸 술을 먹여요, 저를. 술 약한데. 잘 취하고 자취한 남자인 걸 어떻게 알았죠, 지금? 야, 지금 미쳤어요, 지금. 야, 얘 보세요. 지금 일성주, 이성주, 쌍정주, 정정정정. 삼성주, 아, 위험한 술 아닌가요? 삼성주면은, 예. 이건 꺼려야 될 것 같은데. 아, 술 아니에요? <laughs> 술도 주고, 야, 토끼소녀 강림, 네, 승주팬님께서 공간의 열쇠, 다모아 프리미엄 30일, 토끼성녀, 소녀 강림 30일 2개. 야, 5성주, 6성주, 7성주, 4성주. 이거 얼마야? 일시, 백천, 얼마죠, 하나? 잠깐만, 하나 받아보자. 내 소지금으로 이동. 와, 야, 잠깐만, 200억? 아, 20억! 와, 20억! 40억. 야, 미쳤어요, 이분. 와. 구술주 아닌가요? 술주가 아니라? 야, 80억. 야, 이렇게 많은 금액을 저한테, 야, 현찰로 지금 보냈어요, 지금. 계좌이체거든요, 거의. 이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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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체. 야, 너무 감사합니다. 팬분들이 어떤 선물을 보내셨는지 오랜만에 열었는데, 아, 잘 받았습니다. 네. 아니, 얘는 왜 이렇게 술을 많이 보내? 이상한데요? 이 운영자분? 좀 이상한데? 캐릭터 변경 이용권도 보내셨구나. 붉은 정낭 5,000개. 붉은 정낭 하나에 1억 아닌가요? 5,000개면 5천억 아니에요? 아, 저 한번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얼마인지 한번. 인벤토리 이동! 그리고 5,000개라는 우클릭 사용 시에, 아, 1천만원. 아니, 그래도 500억이네, 그러면. 이거 언제 다 까고 있어요, 지금? 야, 5,000개. 열기. 잠깐만, 잠시만. 야, 대박이네, 정말. 오픈! 야, 650억. 살아있네, 살아있네. 명분이 없다 아닙니까? 명분이. 야, 너무 감사합니다, 우리 시룩동님.
자, 여기 또 보냈어요. 괴련모와 괴롭복.
그대 없는 나날들이 그 얼마나 외로웠나.
아, 과련모와 과렵복. 야, 알겠습니다.
멀리 있는 그대 생각 이 밤 따라 길어지네.
네, 이건 읽었으니까.
하얀 얼굴 그리울 때 내 마음에 그려보며 우리 다시 만날 날을 웃으며 기다렸네.
이건 뭐지? 잠깐만요. 아, 이 무자본 맞죠? 예, 맞는데. <laughs> 마을 가입하세요, 마을. 아니. 아, 무자본분들이 하기 위해서는 명장TV처럼 이렇게 예능 잘 뽑아내시고 롱런하는 방송으로 매일 9시부터 새벽까지 진행을 하시고, 9시부터 새벽까지 진행하시고, 늦어도 10시부터 새벽까지 진행을 하시고, 매일 꾸준히 방송하시고, 예능 매일 뽑아내시고, 좋은 목소리 갖고 있어야 되고, 꿀잼이 나와야 되고요.
친구가 접속하셨습니다.
꿀잼 멘트도 나와야 되고, 이런 식으로 유튜브도 짜집기도 해야 되고, 할 게 많습니다. 네. 아, 근데 무자본으로 시즌3에서 정말 무자본 편에서 찍을 거예요. 정말. 예. 유기농 꽃상추님께서 보냈어요. 야, 진짜 이 펠레터인데? 뭘 이렇게 보내셨는지 한번 보자. 아, 이거구나. 레벨 100 이상. 이거네. 야, 전직 스킨이 이거네. 추가 데미지도 있어요. 야, 대박이다. 크, 여러분들의 사랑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아, 너무 감사합니다. 말을 잇지 못하겠어요. 감사합니다. 야, 입금 좀 하고 올게요. 야, 아낌없는 지원 너무 감사합니다. 와, 나 지금 1000억 달러에 지금. 와, 860억. 이제 쓰레기 버리면 되나요? 아, 무슨 말씀이세요. 예. 곰돌품님 어서오세요. 환영합니다.
누가 뭐래도 장사부터 배워야 진정한 군주가 될 수 있다네.
자, 우리 시청자분들, 우리 팬분들의 어떤 사랑인데요. 야, 지금 이 술이 되게 많은데 이거 모이면은 또 어떻게 또 쓸 데가 있는 것 같아요. 그건 또 다른 컨텐츠에서 쓰도록 하겠습니다. 담화 프리미엄. 야, 이거는 제가 내일 쓰도록 할게요. 어우, 너무 아까워. 토끼소녀 강림을 여러 개를 줬어요. 이건 제자들이나 아니면은 이제 컨텐츠 하나 열어가지고 천하제일 일기토 대회 한번 열어가지고 이긴 분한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쓰레기로 수신함 막으면 되나요? 아, 무슨 말씀이세요? <laughs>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캐릭터 변경 이용권까지 주시고. 자, 지금 제가 혹시 제 제자가 있나요? 받은 만큼 돌려줘야 됐다고 생각을 하는데. 아, 지금 계신긴 계시는데, 슬픈 날에 오뎅님 지금 처리 안 하셨죠, 아직? 잠깐만요. 슬픈 날에. 잠시만, 뭐 줄 거 있으면 주고 싶은데, 슬픈 날에 오뎅님한테. 아, 레벨 57 이상? 이건 괜찮겠다. 아, 돈이 없어서. 아, 다음에 드리겠습니다. 예. 아주 많이 귀찮음이 예, 귀찮음이다. <laughs> 다시 청소 시작 <laughs> 아니에요, 여러분들. 아, 절대 여러분들 뭐 이게 제자분들의 어떤 그 이 역참 창고를, 아, 역참 그 창고란다. 역참 수신함을 제 창고로 쓰고 있지 않습니다. 제자 창고 제자 이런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오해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른 분께 한번 잠깐 뭐, 예, 드릴 분들 있나요? 아, 먼저 이제 선빵이 가야겠네요. 성공이 먼저. 잠시만요. 일단은, 아, 진주 몸에 좋거든요. 예. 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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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잠깐만, 잠시만요. 잠시만요. 잠깐만요. 오케이. 닫게 하고. 아, 제가 신이치로님 많이 사랑합니다. 예, 신이치로님, 아, 네. 아, 진주 많이 드시고요. 그리고, 이성주 이런 거 필요 없으실라나? 잠시만요. 대상전에서. 아, 나 비싼 것만 있어! 그렇지. 그렇지! 후회하실 텐데. 아이, 잠깐만, 잠깐만, 잠시만요. 제가 이거 석검 같은 거 주고 싶었어요. 예, 날카로운 어떤 이미지여가지고. 아유, 예. 죽도도 한번, 예. 집안에 딱 놔두면은 이게 방범용으로 좋거든요. 치안 대비용으로. 백출 같은 거 뭐, 초장 찍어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 쌈장에다 찍어 먹으면 진짜 지려요. 예. 아유, 예. 백복령 한번 드셔보세요. 너무 맛있습니다. 아이, 좋습니다. 아이, 잘 드시네. 여기까지만. 아, 깜짝이야. 아씨. 여기까지만 보낼게요. 여기까지만. 네. 신수님 죄송해요. <laughs> 아, 분리수거 아닙니다. 예. 뭐야, 뭐야, 뭐야. 잠깐만, 잠깐만, 뭐야. 뭐야. 아, 감자 있어요. 집에 있어요. 진피. 아, 나 잠깐만. 아, 왜 이러세요, 정말. 예? 아, 잠깐만. 여기 게임 사장님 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 지왕 뭐야. 아, 잠깐, 비단 뭐냐고. 잠깐만, 잠깐만. 야, 야, 야. 공간 없어, 공간 없어, 공간 없어. 야, 공간 없어요. 잠깐만. 아, 이거 전쟁이에요, 이러면. 전쟁하는 거예요, 이러면. 잠깐만, 잠깐만. 아, 나 이 양반 안 되겠네, 정말. 어? 잠깐만. 아, 나. 가져가세요, 가져가세요. 아, 나 진짜 이러지 마시라니까, 정말. 왜 이러세요, 정말 저한테. 아, 나 자꾸 이러지 마십시오. 예, 저 바쁜 남자예요, 지금. 아, 아니, 그 사랑을 사랑으로 안 받고 지금 사망으로 맞으면 어떡하나. 예? 어디 갔어?
석탄 뭡니까? 예. 아, 나 계속 백출 이거 보내지 마세요. 지금 드시라니까요. 드시라니까. 아, 게임 사장님 전판은 뭐예요? 전판 필요 없어요. 아, 나 죽도 아, 나 이거 반송하시면 어떡해요? 마음만 받으세요. 마음만. 예? 김영란법 안 걸립니다. 아, 전쟁 해보자는 거죠 지금? 한번 해봐 한번. 예. 아니, 그 마음만 받으시라니까. 자꾸 제가 사랑해서 주는 거예요. 아, 제가 이제 마음이 가구하니까, 마음이 있으니까 주는 거지 없으면 줍니까 이런 거? 예, 안 주죠. 자, 마음이 있으니까 주는 거예요 정말. 여기까지만 받을게요. 예. 아, 나 미치겠네 정말. 유황 뭐예요? 백복령. 아, 몸에 좋은 거구만. 아, 나. 아, 잠깐만요. 뭐예요 이거? 아, 나 이거 미치겠네. 아, 형님 먼저 아홉 먼저, 형님 먼저 아홉 먼저네. 게임 사장님 뭐예요 갑자기? 왜 난입했어? 잠깐만. 예, 고수라니 신이치로님께 갑니다. 네, 환승할게요. 빠밤 빠바바밤 빠바바밤 빠바바밤. 이번 역은 신이치로 역입니다. 아, 야, 정겹다, 정겨워, 그죠? 예, 정겨운 부금 한번 틀어놔야겠네. 야, 이번 역은 신이치로 역입니다. 이번 역에서 버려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번 역은 신이치로 역입니다. This stop is 신이치로, 신이치로. You make exit on your left. 제파타우타우션 신이치로 です。次のですね。私の新一郎ですね。 이번 역은 신이치로역 되겠습니다. 아, 잘 갈아탔다. 아, 잘 봤습니다. 신이치로님, 아, 뭐야? 왜 그러세요? 왜 갑자기 거리를 뭘 수락하시는 거예요? 아, 뭘, 잠시만요. 아, 말! 가져가시는 거예요, 지금? 잠시만요.
건강에 좋지 않습니다.
아, 잠깐만. 아, 또. 아, 나 이 양반 정말 지금 안 되겠네, 이분. 아, 나 진짜. 아, 나. 아, 자꾸 여기서 반송 보내지 말라니까요. 아, 나 또 시작됐어, 지금. 이번 역은 신이치로 역입니다. 이번 역에서 내리실 분은 물품 보내기로 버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역은 창고치로 역입니다. 됐어. 아, 잘 봤습니다. 네, 명장 예능게임. 아, 나 정말 이 양반. 알겠어요. 예, 알겠어요. 예, 잠깐만, 잠시만요.
아, 너무 감사합니다. 네, 신이주님 사랑해요. 예. 아유, 계속 들어와요. <laughs> 정말. 아이고. 네, 잘 봤습니다. 명장의 예능게임 방송 명장TV, 명장의 예능게임 방송 명장TV, 유튜브에 명장TV 검색하시고 여러분들 명장TV 검색하시고 여러분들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명장의 군주온라인 시즌2. 말해서 내려야 되구나. 아, 나 계속 저러시네. 아, 나. 명장의 군주온라인 시즌2 팬분들의 사랑 확인하기 컨텐츠였습니다. 말 거래하고요. 잘 봤습니다. <laughs> 수신함 막혔다잖아요. 쓰레기를 왜 뭘 쓰레기를 몰라 그래요. 아, 나, 뭐야, 수신함, 뭐야, 연락 뭐야, 이거. 렉 걸렸나요? 내 거 어디 갔어? 말 거래하기. 아, 아직 안 됐구나. 말 같은 거는 20렙 이상 되면은 탈 수가 있습니다. 뭐야, 이거? 내 거 어디 갔어? 아, 다행이다. 아, 자꾸, 왜? 뭐야? 수락. 자꾸 안 되고 있네요. 됐다. 아, 말 보냈고요. 아, 우리 신이치로님께서 아직 정신을 잘 못 차리신 것 같은, 예. 아, 나 계속 보내네. 내가 이게 오픈하니까 계속 보내는 거 봐. 이러지 마세요, 예. 이건 전쟁이야. 이번 역은 창고 7호, 창고 7호 역입니다. 아, 이러지 마세요. <laughs> 아니, 받으세요. 아, 사랑인데, 예? 아, 사랑을 이렇게 안 받으시면 쓰나. 자, 명장 예능게임 방송 명장TV, 유튜브에 명장TV 검색하시고 여러분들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차단 없나요, 이거? 미치겠네. 채널 고정!